교육도시 맞죠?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일찍 향교가 만들어졌고요. 어, 평생학습사회의 그 틀을 어, 우리 순천이 하고 있다.
순천을 다니다 보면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학교들이 눈에 들어온다. 백 년을 넘어 백십 년을 앞두고 있는 매산학교, 그리고 팔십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순천대학교. 오랜 시간 동안 교육의 도시를 유지할 수 있었던 힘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순천, 교육을 말하다. 교육도시 순천. 약 이십팔만 명의 순천 시민 중 오분의 일이 학생인 순천. 순천은 마한시대부터 전남 동부 지역의 중심지로 조선시대에는 순천 도읍으로 지정된 후 그 중심에 향교 양사재라는 선비를 키우는 교육기관을 건립해 교육의 도시로 첫 발을 떼게 된다. 순천이 본격적인 교육도시의 위상을 갖추게 된 것은 일제강점기부터이다. 주변에 이렇다 할 교육기관이 없던 시기에 순천에는 매산학교, 순천공립농업학교, 순천공립중학교, 순천공립여학교가 있었다. 그러다 보니 주변 지역 학생들이 많이 모여들게 되었다. 매산학교는 천구백십 년 미국에서 건너온 변요한 고라복 선교사에 의해 향교 근처에서 한옥을 개조해 은성학교라는 이름으로 교육을 시작하면서 근대 교육의 기틀을 마련했다. 기독교 교육을 지향했던 매산학교는 조선 총독부에서 성경교육을 금지시키자 항의의 표시로 학교를 폐교시켰다가 천구백이십일 년 매산학교로 다시 개교하게 된다.
다시 재개교를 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구월 달에 신사참배를 강요하죠. 신사참배에 대한 반대 때문에 또 학교를 다시 폐교하고 매산중고로 이렇게 다시 정식으로 교육부의 인가를 받아갖고 하게 된 것은 천구백오십 년입니다.
순천의 교육에 대한 열정은 남달랐다. 순천의 교육이 초등교육에 머물지 않고 고등교육으로 발전하게 된 계기는 순천사범학교에서 찾아볼 수 있다.
순천을 교육도시로서 구축이 된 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 순천 사범학교의 존재가 아닐까 싶어요. 천구백사십육 년 미 군정기 때 국민학교를 의무교육으로 해서 시행하려고 보니 근대교육을 받은 교사 인력이 부족했던 거예요. 순천 사범학교는 우리나라 중요한 교원 배출 학교로 자리 잡게 되었던 거죠.
순천이 교육도시로 위상을 높이는 데는 우석 김종익 선생의 역할이 컸다.
천팔백팔십육 년 전남 순천에서 출생하여 일본으로 건너가 메이지 대학에서 법과를 졸업한다. 부모님은 관료가 되기를 바랐지만 일제의 관계 진출에는 마음이 없었다. 그는 사업가의 길을 선택한다. 위기에 처해 있던 조선인 기업들을 인수하여 회생시키는가 하면 민족 자본을 보호하고 육성에 힘을 썼다. 목초 육영회, 전남 장학회 등 장학회를 설립해 학비를 보조해주고 경성여자의학전문학교와 순천농업학교 설립에 거액을 희사한다. 운명을 달리할 때까지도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던 김종익의 유언에 따라 순천공립중학교가 세워지고 그의 교육에 대한 정신이 순천고등학교로 이어져 오고 있다. 순천은 교육도시답게 많은 도서관들이 있다. 여덟 개의 큰 도서관이 있고 생활 밀착형 작은 도서관은 칠십 개가 운영되면서 주민들이 쉽게 지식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해 시민 복합 문화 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어, 지금까지 순천이 해왔던 것에 대해서 또 그런 재도약의 시점이 된 것 같아요. 어, 순천시는 지금 이천삼 년도에 어, 평생학습 도시로 지정이 되어가지고 여기 지금 평생학습관을 중심으로 연간 백육십 강좌 정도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순천을 잘 알고 순천에 남아서 지역을 변화시키는 아이들을 키우는 것에 대한 어떤 비전, 예, 그런 고민들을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 순천이 도전하고 있는 어떤 하나의 교육 모델이 그 한국의 교육자치에 대한 하나의 사례와 모델이 되기를 희망을 하고 있어요.
배움이 넘치는 도시, 맞춤형 평생학습을 통해 어린이부터 노년까지 배움의 기회를 누릴 수 있는 곳. 어떤 것이라도 배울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 순천의 교육에 대한 노력을 통해 미래 인재 양성에 큰 밑거름이 될 것을 기대해본다.